최정 시즌 이십사 호 포, 한동민 투런, 나주환 스리런 폭발 KIA 윤석민, 연. 합뉴스 자료사진, 서울는 연합뉴스, 선병혁 기자는 오랜 부상에 시달렸던 윤석민, KIA 타이거즈, 이 복귀 이후 최다인 칠 이닝을 소화했으나 홈런 세 방을 맞고 또 패전 투수가 됐다. 윤석민은 십사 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 드에서 열린 이천십팔 신한은행 마이카 케이비오 리그 에스케이 와이번스와 홈경기에 선발 등판에 피홈런 세 개 등 칠 안타로 육 실점했다. 대포군단 에스케이는 한동민이 선제 이 점 홈런, 홈런 선두인 최정이 시즌 이십사 호인 솔로 아치. 나주환은 쐐기 삼 점 홈런을 터뜨려 구에서 이로 승리했다. 앞선 두 차례 등판 에서 오 회를 채우지 못하고 이 패를 기록한 윤석민은 이날도 출발부터 불안했다. 일 회 초 선두타자 노수광에게 우전안타에 이어 도루를 허용한 뒤 한동민에게 오월 이 점 홈런을 허용했다. 이어 제이미 로맥을 포수 파울플라이로 잡았으나 후속타자 최정에게 좌측 펜스를 훌쩍 넘어가는 솔로 홈런을 맞아 영 마이너스 삼으로 뒤졌다. 삼 회까지 무안타에 그치던 기아는 사 회 말 일 사 후 이명 기가 볼넷을 고르자 안치홍이 저월 이 점 홈런을 터뜨려 일 점 차로 추격했다. 윤석민도 이 회부터는 에스케이 강타선을 요령껏 잘 막았다. 부상 후유증으로 최고 시속이 백사십삼에 그친 윤석민은 슬라이더, 체인지업, 판볼 등을 서 던지며 이 회부터 육 회까지 일 안타만 허용하며 에스케이 타선을 깔끔하게 요리했다. 윤석민도 칠 회에도 마운드에 올랐으나 고비를 넘지 못했다. 볼넷과 우전안타로 이 사 일, 이 루의 위기에서 나주환에게 저월 석점 홈런을 허용. 순식간에 이에서 육으로 점수차가 벌어졌다. 기아는 팔 회 말 에스케이 두 번째 투수 김태훈을 상대로 일 사 만루의 찬스를 잡았으나 이범호와 나지완이 연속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나 추격 점수를 뽑는 데 실패했다. 위기를 벗어난 에스케이는 구 회 초 사 안타로 삼 점을 추가, 구에서 이로 달아나며 승부를 결정지었다.
에스케이 선발 앙헬 산체스는 칠 이닝 동안 볼넷 다섯 개를 남발했으나 삼진 육 개를 뽑으며 삼 안타 이 실점으로 막아 시즌 육 승 삼 패째를 올렸다. 윤석민 은 올 시즌 승리 없이 삼 패째를 당하며 평균 자책점 팔 점 사칠을 기록했다. 에스에이치오이엘이에스에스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유월 십사일 이십일 시 이십칠 분 송고.